안녕하세요, 박작가방입니다. 정말 좋은 드라마가 나와서 소개해드리는데 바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입니다. 제주 방언으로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국 드라마를 꽤 많이 보고 그 중에서 좋은 작품을 골라 리뷰도 하고 있지만, 아, 이건 진짜 다른 레벨의 작품이구나 느낀 건 나의 해방일지가 마지막이었거든요. 그전에는 나의 아저씨와 미생 같은 작품도 있죠. 근데 폭싹 속았수다는 아직 전편이 공개된 게 아니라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런 드라마를 봤을 때 감흥이 느껴집니다. 이 작품은 일 화가 시를 쓰는 걸로 시작합니다. 제주도에 있는 요양원으로 보이죠. 노인들이 야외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그 중에는 문소리 배우가 연기하는 오애순이 뒷모습부터 등장하죠. 오애순 역의 젊은 시절은 아이유 배우가 연기하고 나이든 역할은 문소리 배우가 연기하는데, 아이유 배우가 오애순이 낳은 딸 양금명까지 일 인 이 역을 연기합니다. 뒤에 더 얘기하겠지만 한 배우에게 두 역할을 준 건 명확한 이유가 있어 보이죠. 어, 문소리 배우는 이미 정년이에서도 실제 자신의 나이보다 많은 캐릭터를 맡아서 좋은 연기를 보여줬죠. 보통 사십, 오십 대 배우들이 자기보다 어린 역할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 문소리 배우는 처음 영화계에 등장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독보적인 길을 가는 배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시쓰기를 지도하는 분이 어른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냥 하고 싶은 말, 살면서 제일 마음에 담아둔 말을 쓰면 그게 시라고 하죠. 그 말을 들은 애순은 파란색 크레파스를 들고 스케치북을 칠해 나갑니다. 이어 스케치북은 바다로 디졸브되고 그녀가 해안가를 걷는 모습까지 이어지고 나면 마치 그녀가 시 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바다를 바라보고 서서 딱 한마디를 하는데 그게 엄마입니다. 일흔이 된 주인공이 그냥 하고 싶은 말, 살면서 제일 마음에 담아둔 말이 엄마이고 그녀에겐 이 두 글자가 시인 거죠. 참 좋죠. 이 드라마를 저는 사 화까지 봤는데 보다 보면 막 웃다가 울다가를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어, 이제 바다는 그대로지만 엄마라고 부르는 목소리가 어린 애순으로 바뀌면서 천구백육십 년 삼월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과거도 봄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김태현 배우가 연기하는 어린 애순이 계속 엄마 엄마 하면서 엄마를 애타게 또 숱하게 부르죠. 그리고 어린 애순의 손에도 시가 들려있는데 이 역시 엄마에 대한 시입니다. 오프닝 구성이 정말 좋죠. 근데 또 여기서도 끝이 아닙니다. 바닷속에서 해녀 한 명이 물 밖으로 고개를 내미는데 바로 염혜란 배우입니다. 애순의 엄마 정광래 역이죠. 개인적으로 이 작품 일부의 눈물과 웃음의 지분 반 이상은 염혜란 배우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품 속에서 무슨 무슨 귀신 들렸다 이런 대사가 가끔 나오는데 염혜란 배우를 보면 정말 신들린 것 같은 연기를 하죠. 저는 이 드라마의 앞으로의 진행이 엄마와 딸 관계를 통해 세대를 가르기보단 연결시키는 드라마로 진행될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때 해녀들이 나누는 대사에서도 이런 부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녀들이 잡은 전복을 이제 몸이 아파서 물질을 못하는 할망에게 십시일반 모아서 주는 장면이 등장하죠. 하지만 광래는 난 우리 애들 먹이기도 부족하다고 줄 수 없다고 하자 다른 해녀들이 우리가 누구한테 물질을 배웠는데 그러느냐 하면서 해녀 같이 살고 같이 죽지 혼자 못 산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드라마는 앞으로 펼쳐질 이후 세대의 이야기뿐 아니라 위의 세대까지 오프닝에서 품고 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음악 얘기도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이 작품은 대사보다 먼저 나오는 게 음악이고 그 곡은 비틀즈의 Yesterday입니다. 예, 과거를 바라보면서 시작하는 작품이니 적절한 선곡처럼 보이고, 또 애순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건 아주 오래전 일이지만 지금 애순의 모습을 보면 바로 전날의 일처럼 느끼고 있는 것 같기도 하죠. 또 과거 시점으로 넘어가고 나면 해녀들이 바다를 오갈 때 부르는 노동요가 등장하거든요. 이어도사나 소리라는 곡인데 이 장면을 보면 미녀 사이에 엄마라는 외침을 마치 장단 맞추듯 넣죠. 이런 연출도 정말 좋습니다. 이어도는 실제로 있는, 정확하게는 섬이라기보단 수중 암초인데 물속에 잠겨 있어서 파도가 십 미터 이상 높아져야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죠. 그 정도로 파도가 높으면 당연히 어업하기 위험한 날이겠죠. 이런 이유로 바다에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 사람을 이어도에 갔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어도는 죽어서 가는 이상향의 의미도 있고 이 작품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 씬에서 광례를 독으로 버티고 사는 복어라고 표현하는데 정말로 염혜란 배우가 독을 품은 연기를 보여줍니다. 근데 그 독을 자기를 지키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니라 딸을 지키는 데 사용하죠. 그래서 뒤에 보면 자기 딸 애순을 명치에 든 가시 같은 년이라는 표현을 하죠. 숨 쉴 때마다 아프고 신경 쓰이는 존재라는 걸 임상춘 작가님이 대사로 정말 잘 표현했죠. 그리고 이 대사는 사화에 가서 애순의 딸 금명이 엄마에게 막 안 좋은 말을 쏟아내고 난 다음에 엄마를 찌르면 내 가슴에도 똑같은 가시가 와서 박혔다라는 나레이션으로 이 가시라는 단어 하나로도 할머니부터 손녀까지 쭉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어머니부터 딸을 거쳐 손녀까지 이어지는 게 작품 안에 꽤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숨비소리라고 하죠. 해녀들이 잠수했다가 물 밖으로 나와 숨을 내뱉는 소리이고 마치 휘파람 소리처럼 들리는데 광례가 처음 등장할 때 이 소리를 내죠. 그리고 삼화를 보면 애순을 코스모스보단 호루라기 같은 여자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어서 사화에 가면 관식이 혼자 자취하는 금명에게 호루라기를 선물해주는 식으로 이 관계가 계속 이어지죠. 이제 모녀는 집으로 돌아와서 애순이 시를 써서 상을 탔다고 하자 광례는 바로 시를 쓰면 전복이 나오냐, 시를 왜 쓰냐 막 이런 말을 하죠. 이때 촬영을 보면 이 모녀가 서로 등지고 앉은 채 이야기를 나누게 합니다. 광례는 가만히 앉은 채로 전복을 손질하지만 애순은 계속 돌아다니면서 신안의 움직임을 만들고 이 움직임은 모두 광례를 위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엄마 옆에 와서 나란히 앉죠. 이 이미지는 나중에 광래 자리에 관식이 들어서며 다시 등장하죠. 김원석 감독님이 한국 드라마계에서 소중한 인물인 이유는 원래는 대사 위주로 돌아가던 한국 드라마를 카메라의 움직임과 인물의 동선과 또 조명, 음악까지 정말 다양한 표현 수단을 제대로 사용하면서 한국 드라마의 수준을 높인 감독님 중 한 분이시죠. 저는 그 중에서도 나의 아저씨가 이 필모 중 가장 절정에 있는 작품이라 생각하는데 앞으로 이 작품으로 바뀔지도 모르는 일이죠. 저는 이런 기대감이 정말 좋습니다. 팬들의 마음은 다 비슷할 것 같은데 그게 음악이 됐건 책이 됐건 좋아하는 작가의 다음 작품을 기다릴 때 설렘은 정말 좋죠. 김원석 피디님도 저한테는 그런 분 중 한 분이시고, 이제 광래의 재혼한 남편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한량입니다. 오정세 배우죠. 그리고 첫 등장에서 하는 대사가 자기 딸 애순이를 순애라고 부르면서 <laughs> 나타납니다. 아무리 배다른 자식이라고 해도 자기 딸 이름을 못 외운다는 게 이 캐릭터가 어떤 인물인지 딱 한마디로 알 수 있죠. 광래는 자기 딸 애순이 자신보다 나은 삶을 살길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작품 가장 밑바탕에 깔려있는 테마가 아닐까 싶은데, 근데 자식들이 부모의 삶을 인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론 나는 절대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부모의 삶을 부정하는 경우도 있고, 이후에 등장하는 애순의 딸 금명이 그런 경우죠. 근데 이 작품은 젊은 애순과 또 애순의 딸인 금명을 한 명의 배우 아이유가 연기하면서 두 세대가 다르지 않다는 걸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서화를 보면 금명은 엄마에게 나도 엄마처럼 살라는 거야 라고 막 엄마를 몰아세우는 씬이 있는데, 애순은 나처럼 살지 마 라고 말하면서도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행복했으니 엄마의 삶도 인정해달라 말하면서 과거 장면으로 돌아가죠. 근데 그 자리엔 아이유 배우가 연기하는 애순이 있는 식이죠. 사 화까지 해서 저는 이 장면이 가장 좋았는데, 이 전신에서 관식은 자신의 처가 이십 대의 젊은 날을 아궁이 앞에서만 보내는 게 안타까워서 계속 뒤를 돌아보거든요. 이땐 관식의 시점으로 애순을 봤다면 반대로 이 장면에선 애순의 시점으로 관식을 바라봅니다. 남편이 일가는 뒷모습과 또 어린 금명이 마당에서 세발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순간으로 바라보고 있죠. 딱 이 지점인데 금명은 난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애순의 삶에도 화창한 봄날이 있었고 그 봄날 한가운데 금명도 있었다는 걸 어쩜 이렇게 잘 표현하는지 이 장면 정말 좋습니다. 사실 지금처럼 여러 갈등이 극에 달한 시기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드라마가 있다는 건 정말 소중하죠. 근데 초반에 저는 이게 좀 헷갈렸는데 아이유 배우가 일 인 이 역을 하기 때문에 모습이 등장하지 않고 나레이션만으로 목소리만 나올 때가 화자가 애순인지 금명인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아마도 아이유 배우 나레이션은 화자가 모두 금명이 아닐까 싶고, 다만 나레이션이 아니라 과거에 했던 대사를 다른 시대의 장면에 붙이는 경우도 있어서 저는 보면서 살짝 헷갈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면 있죠? 이렇게 문을 걸어서 사진 액자처럼 보이는 프레임 구성을 이 작품에서 가끔씩 사용하거든요. 아마 앞으로도 이 문과 관련된 화면 구성은 계속 사용될 것 같고, 제 생각에 이 작품에서 문은 이들이 서로에게 열어놓은 마음처럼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애순이 금명의 자취방을 청소해 줄 때 제일 먼저 작은 창문을 열고 또 냉장고 문과 신발장 문을 모두 열어서 그 안을 정리해 줍니다. 근데 반대로 금명은 창문을 닫으려고 하죠. 또 그 순간 엄마에게 화를 내는데 재밌는 건 창문이 닫히질 않습니다. 그리고 관식이 콩을 두 봉지나 사들고 대문을 열고 들어올 때가 되면 이 둘의 사이는 다시 괜찮아지죠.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완전히 푹 빠진 순간이 딱 이 장면인데, 봄밤에 광래가 작은 서방님한테 옛다 조개를 던져주고 애순을 다시 자기 집으로 데려갑니다. 이때 밤바다를 등불 하나를 들고 같이 걷거든요. 아, 이거 각 잡고 찍은 씬이겠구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무뚝뚝한 광래가 애순에게 너는 내가 좋으냐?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뒤를 돌아서 내가 뭐가 좋아? 라고 말하는데, 이때 염혜란 배우 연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시선을 거의 카메라를 바라보는 것처럼 연출하거든요. 그래서 애순에게 하는 말이면서 또 시청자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지죠. 이어서 애순이 엄마니까 좋지 라고 대답을 하는데, 이 순간에 시청자인 저도 같은 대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멈춰서서 자기 침을 묻혀서 애순의 얼굴을 닦아주고 내가 뭐가 좋냐 물었던 순간과 비슷한 앵글로 이번엔 애순에게 손을 내밉니다. 저는 이때가 이 작품에 완전히 빠져드는 순간이었습니다. 뒤에 조금 더 이야기하겠지만 이 드라마는 같이 걷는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광래부터 시작해 애순, 금명으로 이어지는 게 또 여럿 있는데, 광래는 자신이 해녀로 살았지만 딸에게는 절대 물질을 시키지 않겠다고 하면서 너는 책상에 앉아서 하는 일을 하라고 하죠. 이런 광래의 태도는 이후 애순의 시어머니와 시할머니가 금명을 해녀로 키우려고 할 때 치성을 드리기 위해 차려놓은 밥상을 정말로 엎어버리면서 엄마의 바람을 이어갑니다. 이와 비슷한 장면이 하나 더 있는데, 애순이 급장선거에서 가장 많은 표를 얻지만 선생님은 급장은 물심양면을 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면서 군 장성의 아들을 급장을 시키고 애순은 부급장을 시키죠. 이 이야기를 들은 광래는 바로 학교로 찾아갑니다. 광래 성격상 교실을 한바탕 뒤집어 엎을 것 같지만 그리하지 않고 우리 딸 잘 부탁한다면서 선생님에게 나이롱 양말과 촌지를 주고 나오죠. 대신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나는 애순이의 작은 엄마가 아니라 엄마고 이건 원래 급장 같은 부급장이라고 말하죠. 이어서 이십 대 애순이 관식이 뱃일을 하다가 손을 다쳤을 때 선장 부인을 찾아가서 남편을 잘 봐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그곳에서 관식이 부당한 일을 지속적으로 당했다는 걸 알게 되죠. 이 순간 애순은 광래가 그랬던 것처럼 아닌 건 아닌 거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대가 구십 년대로 넘어와서 금명이 혼사가 오가는 와중에 시어머니와 단둘이 식사하는 장면이 있는데, 여기서 그녀는 예의를 갖추면서도 하고 싶은 말을 분명히 전달하면서 이 당당한 모습이 어머니와 딸, 그리고 그 다음 딸에게도 이어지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광래는 숨병, 그러니까 호흡기 관련 병으로 스물아홉이란 나이에 요절하게 됩니다. 다시 오프닝의 이어도가 떠오르죠. 죽기 전날에 금명은 옷을 잘 차려입고 딸에게 전복을 구워주면서 손톱에 봉숭아 꽃물을 들여줍니다. 이 봄밤에 둘이 마주 앉아 얘기하는 이 씬은 정말 마음 아프죠. 제가 염혜란 배우만 언급해서 그렇지 어린 애순 역의 김태현 배우도 또 주목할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구나 싶게 좋은 연기를 보여주죠. 광래는 이 자리에서 손톱이 자라듯이 매일이 밀려들면 엄마도 잊혀질 거다 라고 얘기하는데, 나레이션이 나올 때가 어머니 묘지가 있는 땅을 일구어서 양배추를 심고 또 수확하는 장면까지 연결시키면서 슬픔을 딛고 손톱이 자라는 것과 새로운 밭에 식물이 자라는 것, 또 애순이 커가는 모습까지 같이 연결시키죠. 이 꽃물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 일 화부터 사 화까지 주로 봄을 다루고, 그래서 이들의 삶을 꽃으로 비유하거나 또 꽃이 직접적으로 등장하는 장면도 꽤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애순이 하고 나오는 꽃비니 있죠. 오프닝 때 등장하는 일흔이 된 애순의 머리에도 꽂혀 있고, 또 광래가 죽기 전 입은 옷에도 꽃 자수가 있는 게 보이죠. 또 애순이 야반도주를 할 때 아주 화려한 꽃무늬 원피스를 훔쳐 입고 부산으로 가죠. 또 오프닝 때 이 신발을 잡아주는 걸로 보아 꽃신과 관련해서 의미 있는 것들이 계속 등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무엇보다 이 꽃은 이 캐릭터들마다 각자의 봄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듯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대로 언급하지 않은 캐릭터가 한 명 있는데 바로 관식입니다. 어, 저한테 이 드라마에서 비록 사 화까지지만 가장 마음에 오래 남은 장면이 두 인물이 같이 걷는 장면이거든요. 우선 광래와 애순이 같이 걷는 장면이 몇 차례 등장하는데 둘이 같이 걷는 모습만 봐도 막 마음이 아리죠. 또 광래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자리를 관식이 채웁니다. 원래 관식은 애순의 뒤에서 몇 발자국 떨어져 걷는 인물이었는데 이제는 나란히 걷기 시작하고 또 어느 순간 손을 잡죠. 어, 어릴 때도 그렇지만 성인이 된 박보검 배우가 연기하는 관식은 참 뜨뜻하고 든든한 남자죠. 이 둘이 처음 손을 잡는 장면이 유자꽃밭에서 되게 예쁘게 찍혔는데 이 사화 마지막 장면에 가면 여전히 이들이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손을 잡고 걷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는 관식의 다리가 불편해서 애순이 관식의 속도에 맞춰주고 또 예전에 다쳤던 손가락이 결국 낫지 않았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이때 관식은 당신 먼저 보내고 자기가 가야 마음이 편하다 이런 말을 하는데, 아, 저 이 생각만 하면 벌써 마음이 아픈데 오프닝에서의 애순이 요양원에 혼자 있는 걸로 보아 관식을 먼저 떠나보낸 게 아닐까 싶고, 사실 제가 이 작품을 보면서 내가 사랑한 배우들 컨텐츠를 다시 하고 싶다 생각할 만큼 언급하지 못한 좋은 연기를 보여준 배우가 정말 많고, 아무리 좋은 배우를 캐스팅한다고 해도 대본이 좋지 않고 또 배우들끼리 합이 맞지 않으면 절대 좋은 작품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리뷰를 마치겠는데, 어린 시절이 끝나고 십 대 후반으로 넘어가서 아이유와 박보검 두 배우가 등장할 때가 사실 앞 얘기가 너무 재밌었고 또 아역들 연기도 훌륭했기 때문에 혹시 흐름이 깨지면 어쩌지 싶은 생각도 조금은 했는데 두 배우가 연기를 정말 잘합니다. 이 작품 안에 착 달라붙어서 이 두 배우로 바뀐 다음부터가 어떻게 보면 이 드라마의 진짜 봄이 온 느낌이 들죠. 관식 할머니가 애순을 잡으러 오자 아이유 배우가 빠른 걸음으로 도망치다가 한 번씩 뒤를 돌면서 한마디씩 던지는 연기를 하는데 여기 연기도 참 좋고 일 인 이 역이란 어려운 역할에 왜 그녀를 캐스팅했는지 작품을 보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애순과 금명은 표정도 다르고 말투도 다르죠. 한 명은 밝은 쪽에 치우친 인물이고 다른 한 명은 어두운 면이 더 부각되는데 아이유 배우가 이 둘을 확실히 다른 인물로 표현하고 있죠. 근데 박보검 배우도 이에 못지않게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원더랜드에서의 연기가 그렇게 와닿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작품에선 작은 감정 하나하나를 다 표현하는 게 느껴지고 또 무엇보다 사화로 갈수록 그게 중심을 잡는 게 저는 박보검 배우가 맡은 관식이라고 느꼈습니다. 이 인물이 설득력 있게 단단히 서 있기 때문에 나머지 여러 상황들이 더 잘 이해가 되고 빠져들 수 있죠. 지금 이 장면도 보면 일 화에서 광래가 작은 집으로 찾아가 애순을 데려오는 순간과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엔 광래와 애순이 짝이었다면 이제는 관식과 애순이 짝이 됐고 이때 금명을 같이 데려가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자란 금명도 비슷한 방식으로 짝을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 둘이 서로에게 가진 감정을 달리기로 표현하는 순간이 몇 번 있거든요. 관식네 집안에서 둘을 떼어놓으려고 하고 결국 애순과 관식은 부산으로 야반도주를 하죠. 이때도 달리고 결국 붙잡혀 와서 서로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날 때 이때 또 달립니다. 이 씬이 이전에 서로에게 달려가는 씬과의 차이점은 이전에는 달리면 닿을 수 있는 곳에 상대가 위치했고 그래서 속도와 거리로 상대방을 향한 마음을 표현했다면 이제는 관식이 배를 타고 떠났기 때문에 애순이 아무리 빨리 달린다고 해도 속도로는 바다라는 장애물을 넘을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 애순은 부둣가 끝에서 멈추고 주저앉아서 울죠. 또 날씨는 갑자기 막 비바람이 몰아치죠. 이 씬이 더 매력적인 이유는 이 둘의 사랑을 바라보는 구경꾼들의 시선이 있습니다. 관식의 어머니와 할머니를 제외하면 대부분 시청자와 같은 마음으로 이 순간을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이때 저 멀리 바다에서 풍덩 소리가 나죠. 그리고 관식이 헤엄을 <laughs> 쳐서 바다를 가르며 애순에게 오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 관식이 체육 전공인 건 나왔어도 무슨 운동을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삼 화까지만 해도 저는 태권도인가 싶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까지 이걸 숨긴 이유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바다라는 장애물까지 건너고 나서 이 장면도 좋은데 관식이 <laughs> 방파제를 기어 올라와서 애순을 껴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호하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 저 멀리에 다시 해가 모습을 드러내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만약에 이후 회차도 재밌다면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이야기 또 리뷰에 대한 이야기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재밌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브루탈리스트 이 부도 올라오니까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